굉장히 쳐요.
이 드라마가 거의 뭐 아침 드라마급입니다.
엄청.
눈 깜짝 딱 세면은 김치로 뺨 때리고 있고 눈 깜짝 딱 하면은 너는 내 아들이었다 약간 이러고 있어요.
막장 드라마. 자, 우리 달 교수, 문 교수님, 그리고 우리 비노테크 와인 수입사의 이민우 대표님, Clos des Jacobins 와인의 사장님, 우리 Thibaut Decoster 사장님, 오주모님, 박원님 함께하고 있습니다. 자, 이번 시간은 두 가지 와인을 가지고 비교 시음, 블라인드 시음을 해볼 텐데, 한 가지는 Clos des Jacobins 와인의 2016 빈티지 와인이 하나가 있고, 또 하나는 샤또 깡뚜로 2019년. 이 블라인드 테스트의 주제는 우안에 숨은 도둑을 찾아라. 한마디로 이제 우리 Clos des Jacobin이 이제 살고 있는 이 나라에 깡뚜로라는 이제 도둑이 찾아왔습니다. 네. 그래서 이 깡뚜로를 우리가 잡아야 됩니다. 일단 왼쪽 잔에 따르셔야 될 거를 잔을 드릴게요. 참고로 저도 모릅니다. 이제. 자, 일단 좌측을 1번으로 하고 우측을 2번으로 하시죠. 자, 좌측을 드셔보셨을 때 어떤 느낌이 나셨는지.
1번을 먹었을 때요. Fruity하다. 근데 body감이 상당히 강하다. 그리고 뒤에 탄닌의 느낌이나 이런 것들이 확실히 좀 헤비하게 누르는 느낌이 있다 했네요.
우리 박원님은 1번 마셔보셨을 때 어떠신지.
아직 모르겠어요.
아니, 그냥 느낌이 어떠냐고요. <laughs> 정답 말고 느낌이.
혹시 1번이 향부터가 되게 좋았었는데 마셨을 때 부드러우면서 탄닌이 깊게 치는 그 느낌을 받았거든요.
네. 아,
잘 모르겠다는 게 지금 계속 그 느낌이 맞는지 계속 먹어보는 거예요.
네. 오주모님은 어떠십니까? 1번, 2번.
근데 1번이 약간 더 좀 glamorous한 편이라면
네.
그리고 2번에서 아주 약간의 조금 소나무 계열의 향인가 라는 게 살짝 쳐주면서 좀 깔끔하게 마무리해 주는 것 같아요.
2번은 제가 딱 코를 대는데 많이 말고 틀리면 무슨 망신이지? 제가 지금 확신을 가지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건데 강한 환원취가 느껴졌어요.
아니, 뭐 괜찮습니다. 2번이.
예, 2번이. 비교를 해보자면 저는 1번보다 2번이 병 안에서 병입된 다음에 좀 더 오래 쓸 것이다.
2번이.
예, 라고 저는 추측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예, 저는 개인적으로 2번이 클로 데 자코방
Clos des Jacobins.
아, 2번이?
일 거라고 저는 추측을 했습니다.
대표님은 뭔가 아시겠죠?
네, 저도 이제 거의 틀리는 경우가 많거든요. 저는 블라인드 tasting 초대를 받으면 거의 틀리는 편인데 이번에 또 제가 또 준비를 했으니까 가장 특별히 좀 다른 게 1번은 과일 맛이 지배적인 반면에 2번 같은 경우에는 약간 동물 향이라고 하는 게 조금씩 느껴집니다.
아, 네. 동물 향이요.
예, 그 오크 숙성을 잘한 보르도 와인에서 나오는 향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까베르네 소비뇽 향기가 조금 있어요. 그래서 저도 이제 2번이 좀 더 가깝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2번이 끌로 데 자코방 같다.
클로 데 자코방에 가깝지 않을까.
아, 우리 대표님, 우리 티보 사장님한테 한번, 아니, 그러니까 1번은 좀 특징이 어떻고 2번이 특징이 어떤지.
티보 대표님만 여유 있게.
Parce que pour moi, c'est pas du tout le même niveau. Donc c'est compliqué.
뭐 설명하기는 좀 어렵지만 자기는 이제 어떤 와인이라고 확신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.
음.
<laughs>
Je suis désolé.
그래, 물어보면 안 되지.
자기 와인이 월등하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<laughs> 네, 설명하기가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.
아하, 설명하기가 어렵다. 하지만 끌로 데 자코방이 월등하다.
네, 네,
이 둘 중에 뭐 봤을 때.
아, 너무, 이건 너무 쉽다. 저는 독보적이게 1번이 자코방이거든요.
보통 박은 이런 거 되게 잘 맞추는데.
그러게요.
아, 저는 처음부터 그냥 1번이 자코방이라고.
저도 1번으로 가겠습니다.
음.
넘버 2는 굉장히 일관된 맛을 보여주고 있거든요.
넘버 2가
네, 근데 넘버 1은
굉장히 쳐요, 엄청.
이 드라마가 거의 막 아침 드라마급입니다.
음.
눈 깜짝 딱 세면은 김치로 뺨 때리고 있고, 눈 깜짝 딱 하면은 너는 내 아들이었다 약간 이러고 있어요.
막장 드라마
So how much do you use pressed wine? What proportion?
이제 누르는지.
For Clos Jacobin, we do not use pressed wine or just a drop.
교수님께서 프레스 와인을 얼마나 사용을 하는지 여쭤보셨는데, 예, 프레스 와인이 이제 어떤 뜻이냐면은 포도즙의 quality를 매기는 단계가 있습니다.
프레스 와인을.
그래서 포도를 따서 큰 통에다가 넣으면은 그게 이제 포도의 무게 때문에 자연스럽게 포도 껍질과 포도즙으로 분리가 되는데 아무런 사람의 힘을 쓰지 않고 자연스럽게 나온 거를 free run juice라고 합니다. 그리고 이 free run juice를 가장 최고급 주스로 생각을 하고요.
아,
그래서 이제 티보 사장님의 말씀에 의하면은 2017년산까지는 모든 거를 갖다가 다 썼는데, 근데 2018년부터 second wine이라는 것들을 만들면서 이제 프레스 와인은 second wine만 쓰고, 그리고 이제 이 클로 데 자코방에는 더 이상 프레스 와인을 쓰지 않고 free run juice로만 와인을 만든다고 말씀하셨습니다.
오, 오. 자, 그러면 어떻게 밝혀줄까요?
네, 밝혀주세요. 네.
네.
그냥 티보 선생님이 밝히는 거.
<laughs>
뭐, 아, 티보 선생님이 지금 정답을?
먼저 밝히시고,
아, 그렇습니다. 예.
Quel est ton choix?
네.
Number two,
아, 넘버 2가 끌로 데 자코방이다.
네.
long lasting, dark, bright color.
이제 색깔에서도 그 아주 검붉은 색깔, 아름다운 색깔이 나와요.
음.
만약에 틀리면은 어떻게 하실지 한번 좀 여쭤봐도.
틀리면
Des bouteilles de Château de Candale.
자, 티보 사장님이 고른 2번 와인은 과연 본인이 만든 끌로 데 자코뱅 와인일지.
자코방.
자, 그 결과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
예.
자코방.
자, 이번 와인이 Clos des Jacobins 와인이 맞았습니다. 그리고 자, 나머지 한 와인이 근데 깠는데 끌로 데 자코방일 수도 있어.
둘 다, 둘 다. 그거 저것도 자코방 아니야?
아, 그럴 수 있겠네요.
자, 1번 와인의 정체는 자, 샤또 깡뜨로 뽀무롤 와인이었습니다.
음.
우리 띠보 사장님은 본인이 만든 술을 마치셨습니다. <laughs>
진짜.
그리고 다음 시간에 시음 후기 같은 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자, 다음 시간 계속 이어집니다. 여러분, 감사합니다. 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